산성영아부 친구들 안녕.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나요? 오늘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을 기억하는 성령 강림 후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그리고 북한을 돕는 북한 선교 주일이기도 해요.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모아 모아서 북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길 바래요. 오늘도 마음 모아서 예수님께 기쁘게 예배드려요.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덩글덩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덩글덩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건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지만 북한 사람들은 많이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배운 넉넉한 사랑으로 서로서로 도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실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사랑해요 친구야 예요. 어? 우리의 친구는 누굴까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같은 반 친구일까요? 음, 놀러 나갔을 때 놀이터에서 만난 친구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의 친구가 누구인지 알려주신대요. 우리 말씀 읽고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가 누구라고 하시는지 들어보러 가요. 고고고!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은 갈라디아 교회로 떠나볼까요? 갈라디아 지역에는 유대인도 살고 헬라인도 살고 상인도 많았고 그리고 노예나 종도 살고 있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 보니 문화도 다양했어요. 사용하는 말도 달랐지요. 그러다 보니 서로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 서로 잘못했다고 말하고 서로 싫어하고 다퉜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다투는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셨지요. 그래서 바울 사도를 통해 하나님의 가르침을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전했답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어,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알겠어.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피부 색깔이 달라도, 머리 색깔이 달라도, 돈이 많은 사람도, 돈이 없는 사람도 모두 모두 하나님이 사랑하신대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래요. 이곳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예요. 믿음이와 전도사님이 서로 인사하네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오, 와 믿음이 어서 와요. 반가워요. 사랑이가 뛰어오고 있어요.
믿음이와 사랑이가 서로 인사하네요. 사랑아 안녕. 믿음이도 안녕. 반가워. 믿음이와 사랑이 아빠도 서로 인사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사랑이 아버님. 오, 안녕. 믿음아. 믿음이도 교회에 왔구나. 우리 너무 오랜만이지? 그동안 잘 지냈니? 너무 반갑구나. 어서 들어가자. 우와, 이곳은 예배실이에요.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먼저 와 계시네요. 예배실에 모인 모두가 서로 인사를 하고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믿음이, 사랑이도 안녕. 호호호호, 이쁜 녀석들, 너희도 잘 지냈니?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모두들 서로서로 인사하며 행복해하고 있어요. 이제 예배 시간이 되었네요. 모두 예쁜 모습으로 자리에 앉아요. 어린이도 어른들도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우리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가 되도록 해요. 전도사님을 따라 고백해 볼까요? 친구야, 사랑해. 서로 서로 사랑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친구야, 사랑해. 서로 서로 사랑해요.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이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나누는 한 주간 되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